그거 딸기 담을 거라니까? 잘 넣어놔, 로운아. 닫아, 닫아. 열지마, 왜 열었어? 줘봐, 엄마 해줄게.
이 정도만 됐어. 엄마, 이 정도만 됐어요.
아니, 거기 가득 채워서 따는 거야, 로운아. 그거 아빠랑 다 같이 나눠 먹자. 알았지?
제일 빨갛게 익은 거.
응?
아니야, 이 정도만 됐어. 아빠, 이 정도만 됐어. 안 돼.
힘차게 따, 다시 따봐.
이 정도만 됐어요.
<laughs> 로운아, 방금 만진 거는 빨리 따야 돼. 선생님이 한번 만진 거는 꼭 따야라고 했잖아.
엄마, 토끼 안 무서워요.
안 무서워?
응.
더 줄 거야?
어, 귀여워. 이거. 아, 쟤네들이 싸운다.
왜 싸워? 어머.
어머. 엄마, 내가 또 줄 거야. 여기 있어.
넹, 아무도 안 먹으네.
이거. 이거. 와우, 내가 돈이 없대.
너무 좋을 것 같아. 토끼 먹어.
와우, 토끼가 물에서 먹어.
로운아, 여기서 먹어야 돼. 멀리 가면 안 되고.
사진 다 찍었어, 엄마가. 손잡아봐, 둘이. 장난감 살 사람 손들어.
네.
손잡아, 빨리 장난감 사게. 또 떨어져. 이게 안 좋다.
이건 싫어.
야, 빨리 손잡아.